예삐소드 예삐소드.
나야.
내가 보기엔 요번 활동 끝나고 가지 않을까 싶은데.
맞지? 첫눈처럼 너에게 다가.
네, 작가님 전화 받았습니다.
대위 마마무 선배님 딩가 딩가 딴딴딴딴딴.
어. 이거는.
트와이스 선배님 I can't stop me, can't stop me 우와 우와. <laughs> 화사 선배님 마리아 마리아. 갑자기 긴장돼. 오랜만에 무대 하려니까 어떡해? 이거 리얼이에요. 진짜 긴장돼. 어떡하지? 명상해야겠다. 단전호흡을 배웠거든요. 복식, 아 단전호흡인가? 단전호흡 맞나? 단전호흡을 하면 비염 치료에도 탁월하대. Not shy, not me, itchy.